오늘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구 장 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있을 때에 비유가 더하여 말씀하시니 이는 자기가 예루살렘에 가까이 오셨고 그들은 하나님의 나라가 당장에 나타날 줄로 생각함이더라. 이르시되 어떤 귀인이 왕위를 받아가지고 오려고 먼 나라로 갈 때에 그 종 열을 불러 은화 열 므나를 주며 이르되 내가 돌아올 때까지 장사하라 하니라. 그런데 그 백성이 그를 미워하여 사자를 뒤로 보내어 이르되 우리는 이 사람이 우리의 왕됨을 원하지 아니하나이다 하였더라. 귀인이 왕위를 받아가지고 돌아와서 은화를 준 종들이 각각 어떻게 장사하였는지를 알고자 하여 그들을 부르니 그 첫째가 나와 이르되 주인이여 당신의 한 므나로 열 므나를 남겼나이다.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다. 충, 착한 종이여 내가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하였으니 열 고을 권세를 차지하라 하고 그 둘째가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당신의 한 므나로 다섯 므나를 만들었나이다. 주인이 그에게도 이르되 너도 다섯 고을을 차지하라 하고 또 한 사람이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보소서 당신의 한 므나가 여기 있나이다. 내가 수건으로 싸두었나이다. 이는 당신이 엄한 사람인 것을 내가 무서워함이라. 당신은 두지 않은 것을 취하고 심지 않은 것을 거두나이다. 주인이 이르되 악한 종아 내가 내 말로 너를 심판하노니 너는 내가 두지 않는 것을 취하고 심지 않는 것을 거두는 엄한 사람인 줄로 알았느냐. 그러면 어찌하여 내 돈을 은행에 맡기지 아니하였느냐. 그리하였으면 내가 와서 그 이자와 함께 그 돈을 찾았으리라 하고 곁에 섰는 자들에게 이르되 그 한 므나를 빼앗아 열 므나 있는 자에게 주라 하니. 아멘. 네, 이 비유의 말씀은 마태복음에 나와 있는 달란트 비유와 내용이 어, 비슷합니다. 그런데 두 비유의 말씀은 전혀 다른 내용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달란트의 육십분의 일의 가치를 가지고 있는 므나이고 나오는 사람들의 숫자도 다르고 어, 사람들에게 나누어 준 것도 각각 다릅니다. 어, 달란트는 차등을 두어서 주었지만 므나는 똑같이 한 므나씩 주어집니다. 네, 특별히 또 므나의 비유에서는 귀인이 왕이 되는 것을 원치 않는 내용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하신 때와 장소도 다릅니다. 달란트 비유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후에 말씀을 하신 것이고, 므나의 비유는 예루살렘 입성하기 직전 일주일 전에 하신 말씀입니다. 그리고 어, 여리고의 삭개오의 집에서 하신 말씀입니다. 네, 이 비유의 말씀을 하신 배경을 한번 보겠습니다. 십일 절 말씀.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있을 때에 비유를 더하여 말씀하시니 이는 자기가 예루살렘에 가까이 오셨고 그들은 하나님의 나라가 당장에 나타날 줄로 생각함이더라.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있을 때에는 언제냐면은 그 앞전에 구 절과 십 절 말씀에 보면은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미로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네, 바로 이 말씀을 듣고 있을 때에 예수님께서 므나의 비유를 하신 것입니다. 네, 이때 예수님은 갈릴리에서 사역을 다 마치시고 어, 이제 가장 중요한, 중요한 십자가에서의 구원 사역을 하시려고 예루살렘으로 이렇게 입성할 시기, 그런 직전이었던 거죠. 네, 그런데 그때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오해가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그동안에 갈릴리 지역 중심으로 사역을 하실 때 많은 이적과 기사를 이렇게 많이 행하셨거든요. 병든 자를 고치시고 눈먼 자를 보게 하시고 걷지 못하는 자들을 걷게 하시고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하여서 장정들을 또한 오천 명을 먹이시고 풍랑을 잠잠케 하시고 또한 물 위를 걷기도 하시고 죽은 자를 살리셨던 사건도 세 번이나 이렇게 어, 하셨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어, 드디어 우리가 기다리고 있던 메시아가 오셔가지고 다윗의 왕국이 곧 회복될 것이라는 그 소망을 예수님을 통해서 이 사람들이 가지기를 시작했던 겁니다. 그래서 예루살, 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면 어, 곧 로마 정권의 그 통치를 벗어나서 원수들을 물리치고 왕으로 등극해서 마침내 하나님의 나라가 메시아 왕국이 이루어질 것이라고 생각을 했던 어, 제자들과 예수님을 많이 따랐던 그런 사람들이 이러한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은 잘못된 생각이지요. 이런 상황 속에서 예수님은 그들의 잘못된 메시아 사상을 깨우쳐 주기 위해서 므나의 비유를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십일 절 원문을 보게 되면 이 비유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가까이 오셨을 때에 제자들과 사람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당장 이루어질 줄을 알고 생각하고 있었기 때문에 하신 말씀이었다라는 그런 예, 뜻입니다. 그렇다면 제자들과 사람들이 왜 이런 생각을 했을까요? 네, 앞전에도 말했지만 그것은 예루살렘 그 가까이에 있었던 여리고에 있었던 삭개오의 가정에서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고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구원을 선포하시면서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이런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이런 오해가 있었던 것입니다.
네, 그래서 이 말씀을 들은 제자들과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메시아로서 또 왕으로서 이제 예루살렘에 올라가시기만 하면 저 로마를 무너뜨리고 곧 지상에 어, 메시아 왕국을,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실 것이라고 네, 생각을 어, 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러한 오해들을 바로잡기 위해서 므나의 비유를 네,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네, 모든 성경에는요, 역사적인 배경을 우리가 잘 봐야 합니다. 그런데 이 므나의 비유도 역사적인 사건이 있었습니다. 뭐냐면 예수님 당시에 유대는 로마 제국의 지배를 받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로마는 분봉왕을 세워가지고 유대 지역을 다스리고 있었지요. 그때 유대 분봉왕이 헤롯 대왕이었고, 헤롯 대왕은 로마 황제로부터 인준을 받아서 주전 삼십칠 년에서 주전 사 년까지 유대 지역을 어, 다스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주전 사 년쯤에 죽음이 임박했을 때 자신의 왕국을 어, 세 아들이 있었거든요. 헤롯 안티파스, 빌립, 아켈라오스에게 이렇게 분할하여서 나눠줬어요. 네, 그런데 사마리아와 유대 지역은 헤롯 아켈라오에게 줬고, 갈릴리 지역은 어, 안티파스에게 줬고, 북쪽 지방을 빌립에게 나누어서 이렇게 통치를 하도록 어, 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 가장 중요했던 사마리아와 유대 지역을 성품이 가장 완악하고 잔인하고 폭정을 했던 어, 아켈라오스가 통치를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도 마찬가지로 주전 사 년쯤에 로마 황제로부터 유대 분봉왕으로 인준을 받기 위해서 로마를 향해서 떠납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이 그 소식을 듣고 반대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절단을 이렇게 오십 명을 로마 황제에게 보냅니다. 어, 어떤 거냐면 이제 원래 이제 헤롯 대왕은 유대인 출신이 아니었고 에돔 족속의 출신으로 이방인이었죠. 그래서 이제 유대인들은 헤롯 아들인 그도 유대인의 왕이 될 수 없다, 될 자격이 없다, 인품도 악하기 때문에 유대 왕이 돼서는 안 된다라고 그 사절단 오십 명이 로마 황제에게로 어, 상소를 하기 위해서 어, 갑니다. 그런데 어떻게 됩니까? 결국은 로마 황제가 네, 그 아켈라오에게 실제적인 왕의 칭호는 주질 않았지만 네, 유대 지역을 통치할 수 있도록 허락을 합니다. 그래서 왕의 칭호는 주지 않았지만 실질적인 권력을 가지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권력을 가진 그가 네, 자기를 반대했던, 그때 당시에 반대했던 자들을요, 모든 사람들 다 처형을 해버립니다. 그때 당시에 유대인들이 팔천 명 정도가 또 잔인하게 어, 학살을 이렇게 당했습니다. 네, 바로 이런 역사적인 사건이 일어났었고, 예수님이 그 역사적인 사건을 가지고 이 비유의 말씀을 하신 겁니다. 그래야지 이 백성들이나 제자들이 알아들을 수가 있으니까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이 절과 십사 절 말씀 보면은 어떤 귀인이 왕인을 받아가지고 오려고 먼 나라로 갈 때에 십사 절 말씀, 그런데 그 백성이 그를 미워하여 사자를 뒤로 보내어 이르되 우리는 이 사람이 우리의 왕됨을 원치 아니하나이다 하였더라. 네, 예수님께서 이런 비유의 말씀을 할 때에 역사적인 그 사건이 있었기 때문에 무슨 뜻인지를 다 알고 있었어요. 네, 그래서 비유를 시작하는데요. 어떤 귀인이 왕인을 받으러 떠나가면서 열 명의 종에게 각각 한 므나씩 균등하게 배분을 합니다. 네, 한 므나는요, 어, 백 데나리온의 가치를 지닌 것인데, 한 데나리온이 노동자의 하루 품삯, 한 약 한 십만 원 정도로 생각한다면 한 므나는 노동자의 백 일의 품삯으로 약 천만 원 정도로 이렇게 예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십삼 절 말씀 보니까 열 명의 종에게 한 므나씩 주면서 내가 돌아올 때까지 장사하라고 하십니다. 내가 돌아올 때까지 장사를 하라고 하십니다. 이것은 뭐예요? 내가 반드시 돌아올 것이니까 열심히 장사해라. 내가 돌아올 것이기 때문에 열심히 장사해라. 그러니까 너희는 가서 온 힘을 다해서 장사를 하여라. 비록 나를 방해하는 자들이 있겠지만 나는 그들을 물리치고 반드시 돌아올 것이니까 최선을 다해서 사업을 해라. 어, 너희들이 일할 시간은 한정되어 있다라고 하시는 말씀이에요. 이렇게 열 명의 종들에게 각각 한 므나씩을 맡기고 떠난 귀인은, 어, 마침내 왕위를 가지고 돌아오게 됩니다. 어, 그리고 종들을 불러서 그들이 각각 어떻게 장사를 했는지를 확인을 하십니다. 십오 절 말씀. 음, 귀인이 왕위를 받아가지고 돌아와서 은화를 준 종들이 각각 어떻게 장사하였는지를 알고자 하여 그들을 부르니. 네, 여기서 어떻게 장사하였는지를 알고자 하여 라는 뜻은요, 얼마나 많이 벌었느냐가 아니라 그들의 태도를 알고 싶어서 물으신 거예요. 그들의 장사로 인하여서 성공 여부를, 어, 물으시려고 한 것이 아니라 그 성공 여부에 관계, 어, 관계없이 귀인이 자리를 비운 사이에 주인에 대한 신실한 충성도를 보려고 한 것이었습니다. 십사 절 말씀, 지금 귀인을 미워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종들이 주인의 재물을 가지고 사업을 한다는 것은 쉬운 상황이 아니었어요. 왜냐하면 이 귀인이 돌아와서 정말 왕위를 가지고 올 것인지 아니면 권력을 잡고 오실 것인지 아직 모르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런 정치적인 상황을, 어, 계산 빠른 사람들은요, 섣불리 사업을 하지 않아요. 돈을 잘 묻어두었다가 누가 통치를 잡을까 눈치를 봤다가 그때를 기다렸다가, 어, 하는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네, 그래서 귀인이 얼마나 많은 거래를 하였는지를 알아보려고 한 것은 이렇게 불확실한 상황 속에서, 예, 종들이 귀인의 말을 듣고 내가 돌아올 때까지 얼마나 친, 신실하게 충성을 다했느냐를 확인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네, 이윤을 많이 남겼느냐의 핵심이 아니고 내가 돌아올 때까지의 종들의 태도, 신실한 충성도를 어, 보려고 했던 거예요. 주인이 각각 종들을 불러 확인하는 자리에서 첫째 종은 열 므나를 남겼다라고 보고를 하고 둘째 종은 다섯 므나를 남겼다고 보고를 합니다. 그래서 귀인이 어, 이들 종에게, 므나를 남긴 종들에 향해서 칭찬을 하지요. 십칠 절 말씀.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다 착한 종이여, 네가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하였으니 열 고을 권세를 차지하라 하고. 네, 주인께서 충성을 다했구나 이렇게 칭찬을 합니다. 충성을 다했다라는 것은 헬라어로 피스토스인데요. 믿음, 신실함이라는 뜻인데 어, 이 주인은 종들에게, 므나를 남겼던 종들에게 신실하다라고 어, 칭찬을 한 거예요. 돈을 많이 벌었구나, 수고했구나 이렇게 칭찬하는 것이 아니라 신실함을 칭찬하신 거예요. 네, 여기서 지극히 작은 것이라는 그런 말은 또 한 므나로, 한 므나씩 나눠줬잖아요. 한 므나로 장사하고 사업하기에는 사실은 작은 돈이라는 또 뜻이기도 하거든요. 그런데 많이 남김을 칭찬한 것이 아닌 그의 신실함을 칭찬하고 있었던 거예요. 많은 백성들이 귀인을 미워하는 이 불리한 상황 속에서도 많은 거래를 어, 성실하게 한 이 종들을 칭찬을 한 것이죠. 따라서 귀인은 열 므나와 다섯 므나를 남긴 종들에게 성공했다고 칭찬하는 것이 아닌 신실하다라고 이렇게 칭찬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네, 이 비유의 귀인은, 귀인은 예수님을 예표하는 건데요. 예수님께서 승천 재림하시기에 앞서서 자기 백성들로부터 배척을 당하시지만 장차 이 세상을 심판하실 왕으로 재림하실 것임을 알 수 있고요. 주님의 승천과 재림 사이에는 어느 정도의 시간적인 간격이 있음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기간 동안에 성도들은 주님에게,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복음 전파의 사명을 성실히 네, 준행해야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종은요, 어, 신실하지 않기 때문에 악한 종이라고 이렇게 책망을 받거든요. 그 므나를요, 수건에 싸서 그대로 가지고 옵니다. 이십 절 말씀. 또 한 사람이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보소서, 당신의 한 므나가 여기 있나이다. 내가 수건으로 싸두었나이다. 네, 수건으로 싸둔 것은 그 당시에 이제 돈을 보관하는 그런 방법 중에 하나였는데, 랍비의 법에 보면은요, 기탁물을 받은 후에 땅에 파묻어서 도둑을 맞게 되면은 배상의 의무가 없지만 돈을 수건에 싸두었다가 도둑을 당하게 되면은요, 배상의 의무를 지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 당시의 관행으로 보면은 돈을 수건에다 이렇게 쌓아두었다라는 것은 매우 불성실한 그런 태도인 거예요.
또 이 종은 귀인을 진노하시는 무서운 분으로만 이해를, 어, 이해를 했었고, 그렇기 때문에 결국 주인이 요구하는 최소한의 그런 행위마저도 하지 않았고 인간의 존재 목적조차도 잊어버리고 어리석은 행동을 했던 것입니다. 이십일 절 보니까 이는 당신이 엄한 사람인 것을 내가 무서워함이라. 당신이 두지 않는 것을 취하고 심지 않은 것을 거두나이다. 이렇게 신실하지 않았던 이 사람은요, 주인을 엄한 사람이라고 생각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엄한 사람은 거칠고 가혹한 사람이라는 것이고, 두지 않는 것을 취했던 이 주인은 남의 것을 취하는 사람으로 알고 있었고, 또 심지도 않은 것을 거둔다는 말은 부당하게 어, 취한다라는 그런 말이거든요. 그래서 이 주인을 매우 부정직하고 나쁜 사람으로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이 종이. 그래서 이 종은 장사도 하지 않았고 오히려 자기 변명과 주인에 대한 불평만 늘어놓았고 자신의 죄를 은폐하기 위해서 주인을 악평까지 했던, 결국 이 종은 신실하지 않았던 사람이기 때문에 이런 것이었습니다. 네, 장사를 했느냐 안 했느냐에 불성실한 그런 자세였던 거죠. 네, 우리 성도들에게 주어진 삶 속에서 한 문화, 한 문화 같은 작고 불확실한 그런 삶 속에서 세상의 가치로는 불확실하게 보일지라도 더 힘든 삶을 우리에게 요구할지라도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확률이 아니고 확신을 가지고 어, 사는 그런 싸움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분명히 다시 오실 것이고 만왕의 왕으로 오실 것을 우리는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신실하게 살아가는 것이 작은 일에 충성을 다한 종과 같은 모습인 것입니다. 그분에게 우리, 그분이 우리에게 장사하라고 살라고 한 그 맡긴 그 삶의 자리에서 어떤 것과 비교할 수도 없고 바꿀 수도 없는 영원한 가치의 삶이며 진리이고 우리가 살아가야 할 이유인 것입니다. 우리에게 맡겨주신 분에 대한 신뢰인 것이죠. 네, 이십삼 절 보니까 그러면 어찌하여 내 돈을 은행에 맡기지 아니하였느냐? 그리하였으면 내가 와서 그 이자와 함께 그 돈을 찾았으리라 하고. 네, 주인이 말합니다. 차라리 그 돈을 은행에 넣었더라면 이자라도 받았을 텐데, 그런데 그 종은 기본적인 행동조차도 하지 않았던 거죠. 네, 그렇게 불성실하고 무책임하게 돈을 수건에 쌓아둔 거예요, 이 종이. 이 종의 문제는 신실하지 않은, 어, 신실하지 않았던 것도 문제인데, 사실은 이 종은 귀인이 왕위를 가져올 것이라는, 가져오지 못할 것이라는 그런 잘못된 판단이 있었고 믿지 못했던 거예요. 정말 왕이 되어서 돌아온다라고 그가 믿었더라면 이렇게 불성실하진 않았을 거예요.
그래서 그는 귀인이 왕권을 가지고 돌아올 것을 믿지 않았고 주인에 대한 신뢰가 없었기 때문에 결국은 악한 종이 되고 말았고 자신에게 있는 것조차도 빼앗기고 말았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 비유를 통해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무엇일까요? 바로 신실한 믿음으로 우리 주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충성을 다하라는 것입니다. 이 므나의 비유에 등장하는 귀인은 전통적으로 예수님을 상징하는 것인데 그가 먼 나라로 간다는 것은 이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셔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하늘 보좌로 올라가신다는 의미인데요. 그리고 또 귀인이 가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왕위를 받아서 다시 오기 위함이고, 이런 예수님께서 만왕의 왕으로 재시, 어, 재림하실 것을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귀인을 백성들이 미워하였듯이, 그죠? 유대인들과 그 당시에 종교 지도자들도 예수님께서 자신이, 어, 자신들의 왕이 되는 것을 격렬히 반대를 했지요. 요한복음 십구 장에 나와 있잖아요. 음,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라고 이렇게 합니다. 십자가에 못 박으라 라고 이렇게, 어, 격렬하게 반대를 하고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 비유에서 귀인이 왕위를 받아가지고 돌아왔듯이 진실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실 때에는 심판자와 완전한 통치자의 모습으로 만왕의 왕으로 오실 것입니다. 그때 귀인이 종들을 불러서 각각 어떻게 장사했는지를 알고자 했듯이 주님께서는 우리가 얼마나 신실하게 우리에게 맡겨주신 모든 삶 전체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충성을 다했는지를 확인하실 것입니다. 네, 우리는 지금 예수님의 초림과 재림 사이에 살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지금 육체적으로는 우리를 떠나서 우리와 함께 계시지는 않지만 분명히 결산의 때에 물으실 것입니다. 얼마나 많은 이윤을 남겼느냐라고 묻지 않으실 것이고, 얼마나 성공을 했느냐 묻지 않으시고, 세상에서 얼마나 큰 일을 했느냐라고 묻지 않으시고, 얼마나 큰 업적을 너희들이 남겼느냐 묻지 않으십니다. 주님께서 주신 은혜에 감사하여서 작은 일이라도 그 일을 위해서 최선을 다했느냐, 얼마나 신실하게 나를 믿고 감당했느냐 물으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과 함께 우리 가운데 임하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나라가 아직 이 땅 가운데 완성되지 않았기 때문에 예수님이 다시 오실 날을 우리는 기대하면서 신실하게 그리스도의 삶을 충성되이 감당하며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택하여 주셔서 구원의 은혜를 주심에도 감사합니다. 주님을 사랑하여 각자에게 맡겨진 삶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신실하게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많은 사역 가운데 있지만 성령 하나님 도와주셔서 더욱 빛나는 사역이 되게 하시며 무엇보다 주님의 영광이 되는 날이 되게 하시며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 나라 소망을 심어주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가족에게 건강도 주시고 물질도 주시고 만남의 축복도 허락하시고 무엇보다 각자가 소원하는 대로 이루어 주시옵소서. 주님 오실 그날까지 신실한 삶을 살아가는 빛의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